안녕하십니까, 짜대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광고 대행사 활용, 광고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네이버랑 쿠팡에 대한 광고 대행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는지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방식처럼 어떻게 광고 대행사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고 어떤 자료들을 주고받고 있으며 어떤 대화들을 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제 광고 한 결과에 대해서 이제 레포트를 받았었거든요. 어, 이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이제 광고 한 달치 한 거에 대해서 분석한 자료인데, 보면 로아스가 삼백칠, 삼백십팔 퍼센트. 어, 높지는 않아요. 전환율이 일 점 이 퍼센트인데 평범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십일월은 다른 쇼핑몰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특정 아이템들이 광고 대비 많이 나갔는데 사이트도 있고 안 나간 사이트도 있는데, 지금 보여드릴 네이버랑 십일 번가는 광고 금액 대비는 많이 안 나갔어요. 오히려 광고를 많이 안 한 쿠팡이나 <laughs> 인터파크 쪽에서 그 제품들이 많이 나갔고, 광고를 아예 안 한 제품도 그쪽에서도 많이 나갔고, 좀 이상하죠? 쿠팡은 광고를 안 해도 잘 나간다고 해도 안 나가고, 뭐 이상해. 광고를 해서 많이 안 나갔다 이런 게 아니고 정상적인 데이터가 아니니까 그 수치는 참고를 해주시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한 달간 매출을 얼마 했고 클릭수는 얼마 했으며 이제 뭐 비용이 얼마 들었다, 그래서 전환율이 얼마다, 이런 거에 대한 데이터를 이렇게 파일로 받습니다. 십일 번가도 한번 보실까요? 십일 번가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다가 제가 이런 데이터를 보고 제 생각은 이렇다, 그래서 이제 광고 방향을 이런 식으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이것보다 더 효율을 내기 위해서 이제 전문가님인 대행사 쪽에서의 의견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거를 물어보는 내용을 이렇게 남겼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의견을 주고받고 제가 몰랐던 부분도 배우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레포트를 안 주는 업체가 천지입니다. 근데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제가 달라고 제안을 하고, 안 주면 업체를 바꾸면 됩니다. 저는 이런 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 회사 일도 이렇게 했고 데이터가 있어야 어느 정도 생각도 돌아가고, 그러니까 데이터도 만들 줄 모르는 전문가랑 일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고요. 이, 이런 뭐 대행사를 못 찾는다고 하시는데 저는 연락을 진짜 많이 받거든요. 이렇게 공이 뭐 공칠공 이런 전화로 오는데 바쁠 때는 이런 전화를 당연히 안 받지만 어, 틈날 때 꾸준히 뭐 받아보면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합니다. 근데 뭐 지금 쓰고 있는 대행사가 능력이 된다 싶으면 길게 이야기 안 하고 뭐 다음에 상황 안 좋을 때 연락 드릴 테니까 문자로 명함 남겨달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정리하고 하거든요. 근데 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에스엠 쪽 제가 광고하고 있는 방식이 잘못되었다면서 접근을 합니다, 항상. 예를 들어서 이에스엠 이 점 영으로 제품 등록을 하면 그 키워드라 카테고리로 아, 그룹 설정, 그 이에스엠을 우리가 보면 등록한 제품들을 그룹을 지정해가지고 묶을 수가 있어요. 묶으면 제품을 하나하나 하나 광고하는 게 아니라 그 뭐 네이버나 다른 사이트처럼 그럼 그룹을 이제 광고를 해버릴 수가 있어요. 그룹에 들어가 있는 제품 중에 하나만 광고로 노출이 되면 그래서 관련 상품으로 이렇게 쭉 뜨게끔 그렇게 세팅을 해주는 거라 광고 효율이 좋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네이버의 광고를 내가 여러 개, 몇백 개를 올리는 거, 몇천 개를 올리는 것처럼 노가다를 해야 돼. 결국엔 제품을 매칭을 매칭을 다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룹으로 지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저는 이게 귀찮아서 안 하고 있었어요. 뭐 과거에도 해준다고 했는데도 제가 정신이 없어서 맡길 수는 없으니까 좀 세팅을 해서 해서 주려고 하다가 못하고 있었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크게 안 돼 있다는 것을 보고 다른 광고 대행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 매칭 안 되는 것도 매칭해 주겠다. 이런 식으로 제품별, 카테고리별, 브랜드별 뭐 이렇게 세팅을 해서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접근이 오더라고요, 전화가. 그래서 그 내용 그대로 카톡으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광고 대행사에다 내용을 줬죠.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이제 묶어주겠다라는 그 영업 전화가 왔다. 기존에 하고 있는 광고 대행사도 그런 서비스를 해줄 것 같으니까 그쪽이랑 먼저 이야기해보고 안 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쪽에 명함을 받고 전화를 끊고 광고 해주시는 분한테 이런 식으로 카톡을 보내요. 해줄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해준다고 하죠. 그러니까 안 해준다고 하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나는 이런 게 필요한데 안 해준다고 하면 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룹 설정, 이러한 그룹 설정을 이제 내일부터 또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수 아이템들은 이제 브랜드별로 묶을 것 같고, 그런 식으로 광고를 하면 광고비가 더 절약이 된다고 하니까 효율도 더 좋고, 항상 이렇게 도전 정신을 가지고 좀 투자를 해봐야 결국에 이렇게 행동하지 않은 <clears throat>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좀 더 앞서갈 수 있는 조건을 가지게 되는 거니까 도전을 해보고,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피드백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또 다른 조치를 취하고, 항상 이런 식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영상을 생각하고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제품 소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거든요. 서 실장님이 제품들을 리스팅하는 게 하나가 있고, 그래서 서치를 통한 브랜드를 찾거나 이제 잘 나가는 제품을 찾아서 리스팅하는 법. 너무 흔하잖아요, 두 개는. 세 번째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세 번째는 어떤 거냐면 이미 유명한 제품이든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싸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을 일단은 찾아서 뿌리는 작업을 하는 거죠. 앞에 말씀드렸던 이미 이제 마케팅이 되어 있는 제품들보다 잘 팔릴 확률은 낮습니다. 근데 이게 얻어 걸리고 리뷰가 쌓이고 이렇게 되면 마진도 내가 많이 가져가고, 그리고 경쟁자가 작기 때문에 단기간에는 많이 팔 수 있어요. 쿠팡 같은 경우도, 네이버 같은 경우도 초반에 리뷰를 좀 쌓아놓으면 후반에 경쟁자가 들어오더라도 경쟁할 만하거든요. 제가 제품 비싸더라도 그렇게 마진을 많이 가져갈 수 있고, 그러니까 원가를 줄일 수 있는 제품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를 조금 더 평소보다 잘해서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광고 대행사 활용은 꼭 해보십시오. 도저히 못 찾겠다. 저한테 메일을 남겨주시는데 대신 하고 싶은 사이트, 그 사이트의 매출이 얼마 정도다, 뭐 이런 정보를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정도 정보를 주셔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대행사나 아니면 과거 대행사 하던 사람들한테 이러이러한 그 셀러가 광고를 하고 싶어 하는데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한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사람이면 제가 소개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대략 하고 싶은 사이트랑 매출 어느 정도 나온다, 그 정도에 대한 내용을 남기시고 메일을 주시면 제가 뭐 카카오톡 아이디 정도까지 알려주시면 그것도 애매하다 싶으면 일단 메일 주소라도 연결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베스트는 스스로 찾는 거, 도저히 안 되면 메일 남기세요. 끝!